대표 컨텐츠도 누나는 체력 요하는 거 나가면 안 돼. 머리 쓰고 톡하는 것만 나가시죠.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아 국토가 진짜 변수였어. 내, 내가 진짜 <laughs> 아, 내가 나를 너무 과대평가했나 봐. 우리 엄마가 계속 호들갑을 떨더라고. 그래서 나는 엄마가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떠나 했어. 어, 우리 엄마는 나 이렇게 될 줄 알았대. 아니 근데 어렸을 때부터 내가 막 혼자 막 뛰어다니면서 놀다가 막 픽픽 쓰러지고 이랬대. 다리에 힘도 없고 이래가지고. 근데 이제 그거를 떠나서 무릎이 유전적으로 우리가 관절이 안 좋대. 우리 아빠도 한 두 시간 정도 걸으면 무릎 아프다고 한대. 유전, 약간 유전력이 있나 봐. 그래서 여러분 내가 그때 말했잖아. 나 국토할 때 힘든 것도 힘든 건데 고통의 싸움이었다고. 진짜 너무 아팠다고. 그러니까 그게 이제 나는 뭔가 좀 달랐나 봐. 아 근데 나 너무 슬퍼 여러분. 나 그래도 연습생 때는 나 매일매일 체력 훈련을 했거든? 그때는 나도 노력이 있었어. 나 아직도 생각나. 내가 빅히트 연습생이 딱 처음 되고 첫날 체력 훈련을 진짜 여러분 말 안 되게 해. 근데 첫날에 내가 진짜 운동 아예 안 하던 사람이 진짜 개빡세게 그렇게 굴려지잖아. 그러면 다리가 안 움직이거든? 근데 이제 단체로 체력 훈련을 하니까 예를 들면은 되게 수많은 걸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단체로 어깨동무를 하고 앉았다 일어났다를 해. 스타트는 백 개야. 근데 누구 한 명이 쓰러져. 그럼 다시 처음부터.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겠어? 구십팔 개까지 왔는데 누구 한 명이 쓰러졌어. 그러면 다시 처음부터. 어 진짜 군대처럼 했거든? 나 때문에 계속 처음부터 다시 했어. 그러면은 언니들이 나를 들어 올려. 처음부터 다시 하기 싫으니까. 진짜 죽고 싶어. 아니 그래서 군대 갔다 온 남자쌤이 우리한테 그랬어. 너네 유격보다 더 빡세게 하는 거라고. 그래서 내가 남들한테 이제 피해를 주면 안 되겠다. 솔직히 말해서 처음에는 그런 생각을 했었어. 맨날 맨날 체력 훈련을 하니까 아 쓰러져야겠다. 그냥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쓰러지지 않을까? 쓰러지면 병원을 실려가서 쉴 수 있잖아. 근데 안 쓰러지니까 더 시키는 거야. 이게 대가리 쓰는 게 보이나 봐, 선생님들한테. 그땐 몰랐지. 나도 애기였으니까. 그래서 남들이 이제 체력 훈련 안 하는 날에도 주말에도 나 혼자 체력 훈련을 했어. 그러니까 체력이 늘더라고. 그러니까 몸으로 하는 거 여러분 맨날 맨날 하면 늘긴 늘더라고. 오빠 제가 뭐 은부장님 뭘 도와드리면 될까요? 솔직히 말해서 뭔가 은부장님 같은 분들은 갬방 가서 풍 쏘고 이런 거 별로 감흥 없을 것 같아. 내가 그녀를 어떻게 어떻게 내가 어? 서포트 해주면 되겠어? 아 진짜 포도 오빠 이런 말 해도 돼. 후잉이는 쉬워. 후잉이는 가서 풍 쏴주면 그냥 좋아해. 아 뭐야 언니! 이러면서 아 언니 뭐야 진짜 아, 리짜장님 이러면서 우리 후잉이는 쉬워. 맞잖아 포도 오빠.
어, 근데 우리 후행이가 또 다른 사람한테 쏘면은 되게 걔가 또 피티에스디가 와. 어, 또 분리불안맨 키로 걔가 막 불안해 죽으려고 한다고. 그래서 제가 일부러 어제 갬방 가가지고 잉플땅 고맙다고 제가 어, 안심시켜준 거예요. 우리 후행이 어, 힘들까봐. 우리 후행이 어, 후잉후잉 한다고. 뭔지 알지, 보도 오빠. 아니, 안 그래도 단톡에서 봤어요. 후행이가 여러분 정지를 당했대요. 방셀 신고를 받아가지고. 걔 뭐 운영자님한테 협박했어? 존나 쉬고 싶어가지고 운영자 협박한 거 아니야? 자기 뭐 신고 주라고? 말이 돼? 나 말 안 된다고 생각해. 내가 후행이 방셀을 몇 번 봤어, 지나가다가. 근데 후행이 방셀 귀엽던데 도대체 걔 왜, 왜 정지인데? 아무튼 그래서 후행이 기 팍 죽어가지고 저 때문에 괜히 죄송합니다 이러면서 기 빡 죽어가지고 막 그러더라고.
너무 추운 날님 일 개월 구독.